갈치 손질 한번 해볼게요. 요 지느러미 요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아, 요런 거는 다 잘라져 있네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요런 것도 잘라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언제든지 지느러미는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잘라주셔야 자르기가 쉬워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창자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생선은 이런 걸 잘 빼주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창자가 있죠. 이거는 깨끗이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빼셔도 돼요. 이렇게 잘 빼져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피 같은 게 있거든요. 이런 거는 생선은 진짜 잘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런 거요. 이런 걸 잘 제거해 주셔야 냄새가 잘 안 나요. 이런 데는 내장이 안 들어있어요. 내장은요, 한 마리에서 한 토막에서 두 토막밖에 없어요. 한 두 토막 정도는 창자가 있거든요. 이거는 위에는 한 토막이 전체로 다 들어있었거든요. 요건 반 토막밖에 안 들어있어요, 내장이. 요거만 제거하시면 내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됐죠? 이렇게 제거하시면 돼요. 이거 배 안 갈른 상태에서 하려고 그러면 힘들면 요 살짝 잘라갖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잘라갖고 내장을 제거하셔도 돼요. 요거 그냥 제가 한번 잘라갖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장이 있죠? 그럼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됐어요. 비닐을 이렇게 살짝살짝 벗겨주세요. 너무 이게 비닐이 많이 들어가면 비닐이가 좀 비린내 나는 거거든요. 근데 또 이거 너무 안 들어가도 맛이 없어요. 비닐은 이거는 기름으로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돼요. 요 정도만 벗기시면 돼요. 한 반 정도? 요 정도만 벗기시면 돼요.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소주에 십 분간 재워둘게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서 재워주세요. 무는 요 정도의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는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졸일 거라 조금 큼직큼직해야 졸일 때 풀어지지 않아요. 쌀뜨물을 넣으면 비린내도 잡아주고 구수한 맛도 나서 더욱 맛있어요. 다 됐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살이 입안에서 살살 녹네요. 너무 맛있네요. 꼭 한번 해먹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